자, 오늘도 AI 반도체 관련 브리핑 이어갈게요. 오늘 이제 이수페타시스를 제가 장 초반에 어, 저희 빅데이터클럽 멤버십에서 어, 교육을 시켜드렸었는데요. 어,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는 제가 삼만 오천 원에 일 차 매수를 진행하라고 했습니다. 실제로 시가가 삼만 사천칠백 원이었고요. 이 종목은 AI 가속기 수주 확대로 이천이십사 년 구글 사양 어, 예상 매출액이 이천억이고 어, 제품군 확대로 인해서 엔비디아, 엔비디아 매출액이 구백억, 그러니까 전년 동기 대비해서 이백오십칠 퍼센트 성장이라는 점이 어, 이게 거의 뭐 한 세 배 정도 성장하는 거거든요. 전년 대비 대폭 성장할 것으로 예상돼서 이미 최근에 많이 올랐지만 앞으로 신고가 경신도 기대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데이터 센터, 데이터 네트워크의 용량 확장을 추진하는 hyperscaler 클라우드, 클라우드 서비스 기업들은 AI 서버 시장의 <clears throat> 데이터 처리 속도를 높이기 위해 기존 사백 기가에서 팔백 기가 스위치로 전환할 것인데, 어, 올해 국내 시설 생산 능력 약 일 점 오 배가 확대됩니다. 기본적으로 주식이 올라가려면 capa가 증가해야 되고, capa가 증가하면 매출이 증가하고, 매출이 증가하면 이제 이익률이 성장하는 그런 단계를 거치는데요. 이익률이 다 성장하고 나면은 주식으로 수익을 내기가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이미 매출이 올라가기 전에 일찍이 수익을 내야 되는데, 어, 일단 여기서 보시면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는 제가 오늘 삼만 오천 원에 매수를 알려드렸는데 장 초반에 매수가가 왔었고 장 초반 이십 분간 삼만 오천 원 이하에서 어, 매수가가 계속 왔다 갔다 했었기 때문에 충분히 매수를 할 수 있는 타이밍이었다라고 보여집니다. 삼월 십팔일에 삼만 오천 원, 삼만 사천칠백 원, 그리고 특별히 삼월 팔일에 엘에스일렉트릭을 어, 칠만 육천 원, 칠만 팔천 원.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어, 일단은 AI 반도체 쪽은 AI 가속기가 중요합니다. 가속기가 왜 중요하냐 하면은 추론형 에이아이가 성장하기 때문이죠. 추론형 에이아이는 이십사 배 성장 이십사 배 성장하는데 이십삼 년 대비해서 이십사 배 성장이라는 거는 결국 한 이천오백 퍼센트 성장이라는 겁니다. 어, 이천오백 퍼센트 성장하는 산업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어, 추론형 에이아이가 왜 필요하냐라고 보여지면은 일단 추론형 에이아이로 인해서 우리가 어떤 검색을 했을 때, 어, 통번역 시스템도 그, 통번역도 그렇지만 여러 가지요. 여러 가지 여러분들이 이제 예를 들어, 어, 강남역을 걷고 있는 선글라스 낀 남자를 그려, 어, 영상을 만들어줘 하면 그거 다 추론형 AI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이제, 어, 여기서 보시면은 구글을 검색할 때 일반 검색 대비하면은 챗지피티가 거의 열 배 정도 전력 소모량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AI 가속기가 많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는 전력 소모가 많이 필요하고 전력 소모가 많이 필요하다 보니 초저전력 반도체라든지 전력 인프라 이런 관련주들이 지금 상승이 나오는 흐름입니다.
실제로 저는 삼월 오일에 이미 효성중공업과 엘에스일렉트릭을 집중하셔야 된다는 얘기를 했습니다. 이유는 뭐냐면은 미국과 일본에서 전력 반도, 전력 인프라 관련해서 어, 관련주들의 상승이 많이 나오고 있고, 특히 반도체만 올라가는 게 아니고 지금 가장 많이 오르는 주식 중에 하나가 전력 인프라라는 얘기를 드렸습니다. 일본 니케이 수익률 일 위가 에이아이도 아니고 바-, 반도체 장비도 아니고 광케이블 전선 제조업체인 후지쿠라라고 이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요. 이 얘기는 잠시 후에 드릴 거고요. 일단 제가 이수페타시스를 오늘 말씀드린 이유는, 어, 미국에서 지금 엔비디아 지티씨 이천이십사 삼월 십팔일부터 이십일일 개최하는데, 개최하는데 학습에서 추론으로 빠르게 이동하는 그, 하고 있는 에이아이 반도체 시장에서 엔비디아 역할과 의미에 대해 강조하고 올 하반기부터 양산 예정인 차세대 비백을, 비백을 공개할 예정이다. 비백을 공개하면서 사실은 이제 최근에 기대, 기대해서 올렸던 게 뭐였냐? 두산이라는 주식도 상당히 큰 폭으로 했죠. 그렇죠? 두산도, 어, 기억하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제가 빅데이터 클럽과 유튜브에서 십만 육천 원 부근을 지지하고 올라갈 것이다 하는 얘기를 한 바 있습니다. 그렇죠? 이게 이제 최근 엔비디아 향 매출이 좀 늘어나면서 크게 유의미한 상황은 아니지만 그게 이제 바람을 불면서 올라갔습니다. 어, 일단 이수페타시스는 아무래도 엔비디아와 구글과 직접적 연관성이 있고 신고가 경신이 기대되는 상황인데 에이아이 추론의 성장 잠재력을 강조, 데이터 센터 매출 사십 퍼센트 추론에서 발, 발생합니다. 어, 이 데이터 센터 매출이 상당히 중요한데 이게 뭐냐면은, 어, 향후에 이십사 년, 이십오 년, 이십육 년을 거치면서 에이아이의 성장이라고 하지만 사실은 이건 데이터 센터의 성장과 맞물리고 데이터 센터의 성장은 매출 사십 퍼센트가 추론에서 발생합니다. 생성형 에이아이 추론에 따라 사람의 질의응답 시간이 결정되고 결국 응답 시, 응답 시간이 빨라야 되잖아요. 동시, 동시다발적으로 쏟아지는 질문을 얼마나 빠르게 효과적으로 처리할 수 있는지가 관건인데 오픈에이아이는 챗지피티가 추론을 위한 연산 비용에만 평균 구억 원을 지출합니다. 그쵸? 어, 그리고 생성형 에이아이 사업자들은 <clears throat> 원활한 추론을 위해 엔피유, 엔피유, 어, 한번 메모해 두세요. 엔피유하고 에이아이 가속기가 중요하다고 했어요. 그래서 에이아이 가속기 엔피유 관련해서 이수페타시스, 아이에스씨, 리노공업 관련 주, 관련해서 이런 종목을 봐야 되고, 디자인하우스 대장주인 가온칩스 또한 시-, 점진적 신고가를 경신할 가능성이 있다. 어, 우리가 에이아이 시장 개화 초기 국면에는 아시아권 중심으로 본격적인 확장이 기대하는데 에이아이를 도입할 경우 비용 절감, 수율 및 품질 개선, 서비스 및 경영 효율 증대 효과를 누릴 수 있기 때문에, 어, 이 에이아이 관련해서는 에이아이 가속기가 대장으로 올라갈 수 있다 싶어서 이수페타시스를 제가 오늘 삼만 오천 원과 삼만 사천칠백 원, 어, 이런 라인에서 일단 매수를 진행하려고 했습니다. 어, 특히 이수페타시스는 여러분들도 다 아시겠지만 이, 이, 이때 처음 이때 올라갈 때 이 시점 이 시점 팔천 원 부근에서 칠천 원, 팔천 원 부근에서 이게 진짜, 어, 에이아이 관련, 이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 찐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주다라는, 어, 이야기가 있었죠. 그럼으로써, 어, 팔천 원에서 지금 사만 원까지 올랐는데 지금 여기서 다시 이제 지지점을 찾았습니다. 사만 삼천 원에서 이만 원 부근까지 내렸었고요. 어, 지금 다시 올리는 과정 속에 어, 신고가 경신을 눈앞에 두고 있는데 과연 신고가 경신할 수 있을까? 일단은 기본적으로는, 어, 기업 분석을 해보면은 이게 이제 향후의 실적 전망이라는 걸 보면은 어, 여기서 보시면은 원래 천억, 육백억 이렇게 이제 실적이 좀 오락가락 하는 게, 어, 좀 단, 아쉬운 부분이지만 모멘텀 자체는 신고가를 경신할 확률이 일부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어, 저희는 일단 오, 오늘 일단 삼만, 삼만 오천 원 부근에서 매수를 하라고 말씀드렸고, 삼만 오천 원에서 매수를 해서, 어, 지금 거래대금이 삼천삼백억이 터지면서 삼만 팔천 원 부근까지 올라갔네요. 어, 이런 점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특별히 샘 얼트만이 어, 이, 이제 지금 삼성과 하이닉스와, 어, 관련해서 콜라보를 좀 하고 싶다. 어, 그래서, 어, 이, 어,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에서 오픈에이아이의 에이아이 칩 제조할 가능성이 있느냐는 질문에 지난 육 개월간 한국을 두 번 방문했는데 육 개월간 한국을 두 번이나 방문했대요. 이 샘 알트만이라는, 올트만이라는 어떻게 보면 에이아이의 거장이, 어, 어, 두 번 방문했는데 그렇게 하고 싶은 희망을 품고 있다. 그래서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와의 협력도 중요하지만 여기서 보시면은, 어, 에이아이 고도화에 따른 막대한 전기에너지 데이터 센터 확보의 해결책을 묻자 어, 샘 얼트만이 핵융합, 풍력, 태양광 제시했고 에이아이 개발 속도에 낼 수 있는 효율적인 전력을, 어, 생산을 빨리 해야 된다. 그래서, 어, 결국에 이제 전력 부분과 초저전력 반도체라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 엘에스일렉트릭 같은 경우도 제가 칠만 육천 원과 칠만 팔천 원 부분에서 그리고 지금까지도 계속 매수를, 어, 말씀드리고 있는 종목인데요. 어, 여기서 보시면 처, 처음에 여기서 매수를 하라고 했었어요. 그렇죠? 그리고 그때 당시에 했던 얘기가 뭐였냐? 어, 예, 지금 엘에스일렉트릭도 좋지만 결국 효성중공업의 추가 상승 기대감도 있다. 에이아이 수요 증가는 데이터 센터 증가고 관련 설비, 관련 설비 및 전력 수요 증가. 그래서 사실 이제 제가 효성중공업과 엘에스일렉트릭을 딱 찍어드렸지만, 어, 대표적으로 이제 현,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이 대장주고 오늘 같은 경우도 일진전기 같은 경우 굉장히 큰 속도로, 어, 크게 빵 하고 올랐어요. 그쵸? 그렇죠? 일진전기도. 근데 이제, 어, 조금 이제 실적이 좋은 종목을 말씀드리기 위해서 엘에스일렉트릭 제가 칠만 육천 원, 칠만 팔천 원, 그리고 효성중공업 삼월 오일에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시점이요. 어, 이것도 신고가를 계속 경신하면서 가는 게 기대되는 상황이죠. 미국의 인공지능 전기차, 어, 시장 성장에 따라서 여러분들 지금, 음, 이천이십 년부터 이십일 년까지 가장 크게 성장한 게 전기차죠. 자, 그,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이십삼 년부터 이십오 년까지 가장 크게 성장할 수 있는 산업이 에이아이입니다. 이 두 개의 공통분모가 있다면은 성장의 전력 수요가 중요합니다. 전기차도 전력을 필요로 하고, 그리고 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구글 검색을 할 때보다 챗지피티를 검색할 때 열 배 증가합니다. 전력 소모량이. 그리고 전력 여기서 다시 보면은 어, 챗지피티가 어떻게 보면 초기 버전인데, 여기서 이제 AI 기반 구글 검색과 AI 기반, 어, 여러 가지, 어, 이 분석 검색을, 추론형 분석 검색을 할 때는, 그쵸? 여기서 세 배 더 필요합니다. 쉽게 얘기하면 삼십 배가 증가하는 거예요. 삼십 배. 삼십 퍼센트가 아니고 삼십 배. 전력 소모량이 삼십 배가 증가하는 속에서 우리가 최근에 뭐, 어, 그 원자력 같은 주식도 오른 이유가 다 있었고, 그죠? 그러다 보니 오늘 이제 비에이치아이 같은 경우도 공부를 할 필요가 있는 종목이었는데요. 어, 이건 잠시 후에 말씀을 드릴 거고요. 예, 일단은 여기서 보시면은 결국 전력 소모량이 많이 필요하다. 그러면 전력 소모량이 왜 필요하냐? AI 모델이 고도화될수록 더 많은 데이터 수집, 학습이 요구되고 있는 상황에서, 어, 전력 소모는 필연적으로 증가하는 거예요. 자, 제가 엘에스일렉트릭을 왜 말씀을 드렸냐면은, 어, 우리가 자 보세요. 챗지피티가 열 배, 챗지피티가 이 일반 여러분들 구글 검색하는 거 열 배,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어, 일반 구글 검색 대비하면은 최종적으로는 삼십 배가 필요해. 그러면 지금 어, 전력이 삼십 배가 필요하다는 것 자체가 이를 뒷받침할 수 있는 전력 인프라 시장도 부상할 수밖에 없고, 어, 특히 이제 저는 이번 주는 AI 반도체 시장에서 엔비디아 지티씨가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어, 이에 따라서 AI 시장 확대의 기대감에 따라 다시 전력 설비 관련주가 올라갈 수 있다. 그래서 엘에스일렉트릭을 이때 매수하라고 했다. 이런 게 중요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시장이 오를까 내릴까를 생각하기보다는 결국에는 이제 호재가 훨씬 호재에 많이 반응하는 걸 주목하셔야 돼요. 실제로 두산 같은 경우도 엔비디아와의 씨씨엘 관련해서 제가 말씀드렸죠. 이거를 이제 마켓 쉐어 이 위라고 말씀드렸어요. 엔비디아, 그쵸? 씨씨엘 두산 삼월 팔일 말씀드렸어요. 두산 같은 경우도 엄청 빠르게 올려요. 여기서는 이제 저는 솔직히 접근하지 말라고요. 왜냐면은, 어, 사실 이제 처음 신고가를, 처음 박스권을 돌파하면서 올라가는 이 시점이나 아니면 이제 신고가를 경신하기 일보 직전인 이런 종목들, 이런 종목들이 오히려 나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니노공업 같은 경우도 저희 빅데이터 클럽에서 지난주에 매수를 해서 이미 수익 구간에 있는데, 그죠? 비올 같은 경우도 제가 신고가 경신 가능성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던 게 언제입니까? <clears throat> 지난주입니다. 그죠? 지난주에 뭐라고 얘기했죠? 비오를 매수할 때 반드시 팔천팔백이십 원을 눈여겨보셔라. 그러니까 구천 원 밑에서 눈여겨보셔라는 얘기를 했었어요. 그죠? 삼월 십사일. 그래서 사실 실제로 이때부터 바로 올라오죠. 팔천팔백이십 원을 찍어봅시다. 여기죠. 그리고 오늘 또 팔천팔백이십 원을 바로 정확히 저점을 찍습니다. 그죠? 어, 사실 거래대금이 지금 천오백억, 이천억 막 이렇게 큰 거래대금이 터지는 종목이 어떻게 제가 얘기하는 대로 딱 이렇게 딱 찍습니까? 그죠? 제가 팔천팔백이십 원 비올 말씀드렸었죠. 팔천팔백이십 원. 어, 팔천팔백이십 원을 딱 찍고, 어, 지금 여기서 반등할 확률이 높은데, 어, 이거는 이제 신고가 경신이 포인트다. 신고가란 무엇이냐? 최근에 이제 만 원이죠. 만 원을 돌파하면서 계속 올라가는 거. 근데 이제 여기서 아무래도 피부미용 의료기기고 거래대금이 이천억, 삼천억 이상 터진 게 아니기 때문에 거래대금이 보통 천억대 터지는 종목은 페이크가 걸리면서 조금 많이 흔들어요. 이제 여기서 살짝 흔들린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위로 갈 확률이 있는 거죠. 이걸 제가 삼월 십사일에 교육을 시켜드린 거예요. 삼월 십사일 비오를 매수를 관점으로 가져가셔라. 그죠? 그리고 지금도 사실은, 어, 방금 전력 인프라, 전력 인프라 얘기했지만 사실 이제 비에이치아이 같은 경우도 소형주이긴 하지만 이런 것도 관심을 갖고 계속 보셔야 되는 거예요. 비에이치아이 같은 경우도 지금, 어, 여기서 보시면 이제, 어, 우리가 이제 전력을 어떻게 만들어냅니까? 원자력과 화력. 원자력과 화력이 어쨌든 제일 큽니다. 뭐 태양광, 풀, 풍력도 아주 좋은 신재생 에너지지만, 어, 결국에는 화력하고 원자력이 가장 커요. 그럼 화력하고 원자력 관련해서 비에이치아이가, 어, 이게 이제, 어, 중, 스몰 캡 중에서는 그래도 상당한 수혜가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이런 기업도 공부를 해놓으면은, 어, 여기서 이제 뭐랄까 이제, 어, 성장 잠재력이라는 게 터지기 시작하면은, 어, 일본에서 이미 이미 전력 인프라 관련주들이 굉장히 크게 올랐듯이 우리나라에서도 지금 전력 인프라 관련주들이 방향성을 바꿔가면서 올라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사실 이제 제가 초전력 반도체 관련해서는 이미 자람테크놀로지 사만 원과 사만 칠천 원 라인에서 계속 매수를 권해드렸던 종목인데, 어, 이 초, 자람테크놀로지 같은 경우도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어떻게 됐어요? 제가 말씀드릴 때 그때도 전력이 중요하다고 했죠. 전력, 초저전력. 그죠? 그래서 이것도 사만 원, 사만 칠천 원 여기서 매수하라고 했는데 십만 원까지 그냥 가는 거죠. 미리 공부하는 게 이런 게 중요합니다. 지금 여기서는 이거는 하면 안 돼요. 왜냐면은 해도 될, 될 수도 있겠지만, 어, 뭐랄까 이제 아리송하는 거죠. 여기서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물론 이제 반등할 수도 있겠지만 여기서 사면은 바로 크게 더 크게 올라가는 거 종목을 승률이 높은 구간에서만 대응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죠? 비올 같은 경우도, 어, 여기서 제가 팔천팔백이십 원 말씀을 드렸었던 종목인데요. 과연 어떻게 될까요?